녹지마빙수 환경동화 따로 버려요. 오늘은 빙산마을의 대청소 날이에요. 그동안 쌓였던 먼지를 탈탈 털고요. 묵혀둔 쓰레기도 몽땅 버릴 거예요. 이른 아침부터 빙산마을 친구들은 바쁘게 움직였죠.
으쌰, 으쌰,
우후! 우후! 쓱싹쓱싹!
으쌰, 으쌰.
오리발은 청소를 하다 오래된 약을 잔뜩 찾았어요.
이걸 어떻게 버리지?
오리발은 약을 들고 고민에 빠졌죠.
어? 어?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릴까?
오리발은 고민했어요.
변기에 버릴까?
오리발은 망설였죠.
모르겠다. 어짜.
그러다 그냥 쓰레기통에 툭 버렸어요. 빙수는 청소를 하다 다 쓴 건전지를 잔뜩 찾았어요.
이걸 어떻게 버리지?
빙수는 건전지를 들고 고민에 빠졌죠.
어이? 재활용 쓰레기통에 버릴까?
빙수는 고민했어요.
땅에 묻을까?
빙수는 망설였죠.
에이, 모르겠다.
그러다 그냥 쓰레기통에 툭 버렸어요. 오징징은 청소를 하다 고장난 형광등을 잔뜩 찾았어요. 이걸 어떻게 버리지? 오징징은 형광등을 들고 고민에 빠졌죠. 그냥 몰래 버릴까? 오징징은 고민했어요. 불에 태울까? 오징징은 망설였죠. 아이, 모르겠다. 에잇. 그러다 그냥 쓰레기통에 툭 버렸어요.
아, 이게 다 뭐야?
할아범은 쓰레기통을 치우다가 깜짝 놀랐어요. 오리발이 버린 약이, 빙수가 버린 건전지가, 오징징이 버린 형광등이 뒤죽박죽 섞여 있었거든요.
아이, 누가 이렇게 다 섞어놨어?
할아범은 쓰레기통에서 쓰레기를 모두 꺼냈어요. 그러고 나서 약은 약국에 있는 수거함에 버리고
호이?
건전지는 폐건전지 수거함에 버렸죠.
아이, 자.
형광등은 따로 모아 모양별로 전용 수거함에 버렸고요.
아휴, 이제 제대로 버렸다. <laughs>
할아범은 기분이 좋아 싱긋 웃었답니다. 따로 버려 분리배출. 꼭꼭 꼭! 생활에 해를 줄 수 있는 쓰레기는 잘 구분해서 버려야 해요. 이걸 분리배출이라고 한답니다. 재활용품을 분리해서 버리는 것만큼 중요하죠.
우리가 버리는 쓰레기 중에는 주의해서 버려야 할 것들이 있어요. 아,
형광등, 건전지, 약 등은 꼭 분리해서 버려야 해요.
사람에게 해를 줄 수 있거나 환경을 오염시킬 수 있는 폐기물은 분리배출해야 해요.
형광등은 모양별로 나누어 전용 수거함에 버려요.
유통기한이 지난 약은 약국이나 보건소의 전용 수거함에 분리배출해요. 다 쓴 건전지는 전용 수거함에 버리면 재활용이 가능해요. 자, <laughs> 분리배출 성공!